안녕하세요. 예, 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우리 트웰브쉽스가 아닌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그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비트코인이 너무 많이 올라서, 야, 이거 지금 5천만 원 거의 근처인데 꼭대기인데, 아, 진짜 이거 사고 싶은데 지금 어떻게 뭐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디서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얘를 이렇게 쫙 당겨서 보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거의 바닥부터, 사실 여기보다 더 밑바닥은 있지만 요 정도부터 볼게요. 자, 이 정도만 봐도 이렇게 많이 올랐던 코인인데, 자, 또 이슈가 하나 나왔었죠. 뭐죠? 테슬라. 테슬라에서 비트코인을 1조 7천억 원을 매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진입한 뭐 비트코인이다 막 그래가지고 또 한 번에 또 이슈 내용이 좀 됐었는데, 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제가 이제 앞전에 비트코인 영상을 올려드렸죠. 모바일로 좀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제가 그때 그랬습니다. 여기 쌍봉인데 맞고 밀리면은 갖다 팔아야 되고, 종가 기준으로 만약에 가지고 있다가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 따라잡자 그랬죠. 돌파되고 다음날 캔들 생기는 날 바로 잡자. 자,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물론 지금 현재 코인 돌아가는 가격대가 4,870만원이지만, 4,870만원이지만, 그쵸? 어휴, 공이 길어 이거. 예, 4,870만원인데 지금 구간이 신규 매수 구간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어요. 쌍봉을 돌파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서 넘어갔죠. 넘어갔고 조정 때 사는 겁니다. 조정 때. 지금이 비트코인이 그 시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가지고 굉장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신 분들은 지금 뭐 해야 된다? 요 구간에서 신규 매수.
또는 기존에 홀딩을 하신 분들은 뭐 해야 되겠죠? 그냥 계속 홀딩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안전 구간이에요. 안전 구간. 자, 장중에는 얘가 이렇게 뭐 약간 밀린다고 하면은 음봉을 살짝 내릴 수는 있지만 밀렸다가도 밑꼬리를 금방 달고 올려줄 거예요, 위로. 근데 크게 밀릴 가능성은 사실상 많이 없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거래가 동반되면서 어제 큰 시세가 나왔기 때문이죠. 자, 이제 이거 보게 되면은 뭐 17% 올랐는데, 그쵸? 자, 보통 고점 비교를 하면 여기서 고점일 때 거래량하고 이번에 고점일 때 거래량을 보게 되면 물량 차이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조금 더 나왔죠. 그쵸? 그 얘기는 올려줄 때 더 큰 자금이 다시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도 비트코인 호가를 좀 보고 있었는데 장난 아니었어요. 매수세가. 그래서 굉장히 이제 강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비트코인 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냥 지금 사세요. 뭐 얼마에 좀 밑에다 더 걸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러다 올라가면 또 저 배 아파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사두세요. 지금 사두시면 이제는 뭐 한 6천에서 7천만 원 정도 갈 때까지 보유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렸던 거는 여기 뭐라고 했죠? 쌍봉을 만들지 않고 여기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 뭐라 그랬죠? 예, 3월, 4월까지 상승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홀딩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이 월봉 기준에서 뭐예요? 월봉 5개월째 상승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5개월째 상승이라서 굉장히 부담감은 있지만 일봉상 고점이 돌파돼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해서 제가 이제 한 두 달 정도는 더 보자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물량을 정리하기보다는 신규 관점 또는 그냥 지속적인 어떤 홀딩. 그러니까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차트상 꼭대기긴 한데 안전한 위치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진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뭐 테슬라가 샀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자, 이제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구간. 그러니까 많이 밀려봐야 뭐 요 정도 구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규 관점으로 한번 접근을 하고, 만약에 샀는데 조금 빠진다 그러면 이제 요 구간까지 한 470만원, 4,700만원 정도까지는 한번 체크를 하자. 요 관점에서 가져가자. 잘못하다가 내리지 않고 그냥 바로 튀어 오르면 5천만원 넘어가요. 5천만원 넘어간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제죠. 어제 5천이 돌파됐습니다. 그래서 고가가 5,120만원을 만들어주고 밀린 거예요, 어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조정이 다시 발생되고 있죠. 어제 일시적인 눌림이 발생했고 오늘 추가적인 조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지금 오늘 사면 제일 좋습니다. 지금 당장. 지금 파란불일 때 그냥 사세요. 그냥 사고 싶은 사람들은. 예. 자, 얘를 이제 또 주봉으로 우리가 보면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뭐예요? 돌파된 시점. 그쵸? 전고점을 넘었는데 이번 주 이제 일요일까지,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아침 9시에 다시 이제 캔들이 형성이 될 거예요. 주봉 하나가. 그때는 다시 시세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데 어떤 구조로 갈 수 있냐? 저의 보유 종목인 트웰브쉽스, 너는 나의 쉽스. 자, 이런 형태 있죠. 이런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가격대는 높게 형성이 됐지만 그 높은 구간대를 다시 활용하는 자리다. 그러니까 재진입 가능성도 한번 열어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지금 현재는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급락이 나온다. 얘가 만약에 여기서 이제 앞전에 양봉 때 오르지 못하고 윗꼬리 달고 이렇게 해서 끝났으면 아마 추루루룩 빠졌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이제 3천만원 중반 이렇게까지 올 수 있다 그랬죠. 예, 그런데 지금 위치는 돌파하고 다시 안착이 됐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문의 주신 것 중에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골드도 있었네요. 자, 비트코인 골드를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를 좀 땡겨서 짝짝 땡겨서 보면 한때 이렇게 좀 상승폭이 있었네요. 오케이. 자, 주봉으로 보면은 저는 비트코인 골드는 그냥 주구장창 그냥 가져가세요. 주구장창 그냥 계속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거는 지금 팔 필요도 없고 매수할 걱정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자, 일봉에서 보면 우리가 짧게 체크해서 보게 되면 요 정도 파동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가격 부담을 의외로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올라버리면. 근데 우리가 전체 그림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 그림. 자, 얘를 주봉으로 보니까 자, 이렇게 색깔을 바꿀까요? 오늘은 초록색으로. 자, 이렇게 빠져주면서 쭉 빠졌는데 밑바닥을 이제 다졌죠. 다지고 나서 뭐가 발생했어요? 바닥권에서 거래가 크게 발생됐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매집된 거래다, 이렇게 보시면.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매수가 매집이 됐냐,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뭐가 보이죠? 큰 대량 거래가 보이죠. 그렇죠? 자, 기본 차트로 들어와서 다시 주봉을 보면 이거 뭐가 보이시죠? 그쵸? 대량 거래가 보이시죠? 자, 그래서 장기적으로 하락을 했던 이제 비트코인 골드였는데 지금은 바닥을 다져주면서 거래가 들어왔다. 자, 그 말은 거래 들어왔다는 거는 내가 올라갈 거야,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얘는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끌고 가면 큰 수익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25만원 정도 중장기 목표를 갖고 끌고 가면 괜찮을 것 같고, 짧게 본다고 해도 한 5만원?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런 부담이 없는 코인입니다. 아무런 부담이 없어요. 뭐 오른 것도 없어. 근데 뭐 여기서 계속 더 빠질 수가 없어요. 더 빠질 수가. 예, 더 빠지면은 뭐예요? 당연히 더 담아야 되겠죠. 그쵸? 얘가 앞전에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이제 쭉 빠진 거, 이런 거는 이해가 돼. 왜? 오른 폭이 있으니까. 그쵸? 얘도 그러고, 얘는 오른 폭이 없어. 올랐다가 조정받고 지금 이제 다시 가려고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서 대량 거래가 들어왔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추세를 보니까 아직 상단을 돌파하지 못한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골드는 지금 막 담아야 되는 그런 자리다. 제가 자꾸 코인들을 좋게 설명하는 거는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좋게 보는 거고, 무조건 좋게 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담자, 막 담아야 돼요. 담아야 돼. 아셨죠? 자, 그리고 우리 우리의 종목 트웰브쉽스. 자, 트웰브쉽스가 이제 보니까 트웰브쉽스를 이제 제가 이 구간에서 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5원 밑에서 담자, 5원 밑에서 5원 밑에서 담으면 그냥 수익이고, 얘는 10원짜리가 돼야 되는데 아직 10원이 넘어가지도 않았다. 그럼 지금 사놓으면 못해도 10원까지 그냥 두 배는 최소로, 그냥 최소로 두 배는 먹을 수 있으니까 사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매수하신 분들이 그래도 조금 몇 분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면 트웰브쉽스는 오늘 제가 이제 아침에 꼭 자면 올라. 참 신기해요. 자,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줬는데 이때가 5.4원이 넘었어요. 5.5원 조금 못 가서인데 그 구간을 다시 저항이 돼서 맞고 밀렸는데 그냥 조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5.5원이 돌파되는 순간에 이제 5.3원은 확실하게 돌파가 됐죠. 그쵸? 지금 5.3원 밑에 있지만 어제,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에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얘 양봉이 5.3이 넘어서 끝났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많이 크게 있기 때문에 이제 조정이 나타난다고 한들 크게 밀리진 않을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얘가 오늘 조정을 줬는데 어디까지 조정을 줬냐면 여기가 5.1원짜리예요. 자, 이제 4원대도 진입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버티고 있는 좀 그런 K 움직임이 좀 보이죠. 그래서 요 위로 다시 상승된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설이잖아요. 설 연휴 동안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제 이제 퇴근하면서 그 모바일 영상으로 올렸던 자료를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주 제가 영상에 대해서 좀 소개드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트웰브쉽스도 지금은 상승 후 약간의 눌림목이기 때문에 걱정할 거 1도 없다. 진짜 1도 없어요. 자, 뭐라 그랬죠 제가? 240분 봉을 보면서 뭐가 됐다. 그쵸? 여기서 뭐가 됐다? 추세 돌파가 됐다. 추세 전환이 됐으니까 조정을 받더라도 우상향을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계속 이제 시세가 잘 나오고 있는 구간에 있는 거고, 아무런 부담이 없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가져가고, 그래서 아까 이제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 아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지금 뭐 거의 보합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거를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진입을 하시고, 아니면 에이 그래도 너무 부담스러워 높아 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골드 아직 상승이 안 됐기 때문에 이 종목을 담으셔도 괜찮습니다. 15,000원짜리예요. 자, 떨이 시작합니다. 예, 아직 10만원이 못 올라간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고, 얘는 못해도 5만원이 넘어가야 돼요. 5만원. 근데 이제 얘가 만약에 이렇게 장기 추세선이 돌파가 되면 얼마 갈지 몰라. 이렇게 막 가. 근데 뭐 이게 막 하루아침에 이렇게 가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갈 정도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골드도 한번 유심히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이번 주 마지막이죠. 내일은 빨간 날이에요. 그 다음 날이 설이고, 그래서 오늘도 공휴일로 들어가는데, 그리고 이제 주말이 있죠. 자, 이렇게 이제 4일, 오늘 빼면 이제 목금토일이니까 4일 정도 휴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뭐 경제적으로 이제 흐름이 많이 끊기다 보니까 뭐 명절도 그렇게 과거처럼은 좀 활성화되지 않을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많이 개입을 하고 있고 또 부탁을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그다음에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또 투자하시는 분들, 뭐 무슨 코인이 됐든지 간에 투자하시는 분들 이번 연도에 사서 이번 연도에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 대박이 나실 겁니다. 대박. 모두 부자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